눈으로 바른 교리의 확정 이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바른 교리의 확정. 어, 확정이란 말은 확실히 일을 확실히 정하다 그런 뜻도 있지만 이 잘못된 것을 어, 바르게 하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 바를 정자를 써서 이 교회 안에는 이제 사단이 역사에서 이 잘못된 교리를 퍼뜨려서 교인들을 혼란하게 하고 교회를 혼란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이 교회 역사 가운데 비일비재했습니다. 오늘 뭐 신천지 이단이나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안상홍 증인의 그 이단들도 마찬가지. 이 건전한 교리, 바른 진리를 왜곡하는 이런 일들은 교회 역사에 수도 없이 많이 있었단 말. 그러므로 이 참교회는 이 바른 진리와 교리를 확정해서 나갈 때 교회가 든든하게 서나가고 구원운동을 바로 해나갈 수 있단 말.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벌써 이 도전적인 내용 아닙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데 예수만 믿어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 너희가 모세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능히 구원을 받는다. 이거에 말하지. 즉 이신득구, 이게 바른 진리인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진리, 이신득구가 바른 교리고 바른 진리인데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행해야 된다. 즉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는. 우리는 이미 다 듣고 알고 배우고 알아서 확신은 바지만 구원을 얻는 건 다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by faith through grace 혹은 뭐 by grace by truth by grace through faith, 즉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얼마나 우리가 확실히 아는 진리냐는 말. 근데 초대 교회 이렇게 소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소위 유대주의자들, 이 율법주의자들이 등장해서 그 수리아의 안디옥에 있는 그 이방인이 모이는 그 교회에 와가지고 그걸 주장했단 말.
이 바른 잘못된 교리가 들어오니까 교회가 다툼과 변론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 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어, 이 바울과 바나바는 이신득구를 전한 목숨을 내건 선지자들이에요. 이 목숨을 내걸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저들이 성령으로 예수를 믿은 그 감격과 표적을 다 몸소 체험한 사람들인데, 이 유대, 아마 예루살렘 교회에서 내려온 유대의 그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를 믿는 것만으로 부족하다, 할례를 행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해서 공동체 안에 큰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본부교회, 옛날로 말하면 뭐 창광교회 정도 되겠죠. 우리 교단으로 말하면. 아무튼 이 예루살렘 모교회로 어, 보내서 소위 이 기라성 같은 베드로와 아, 야고보가 있는 이런 그 지도자들과 토론하고 바른 교리를 확정하게 하는 이게 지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개교회주의가 위험한 것은 이런 이 교리의 충돌, 잘못된 이단 교리가 들어왔을 때 이걸 바로잡는 음, 잡을기가 어려워요. 개교회. 만약 목사가 이단에 빠지면 그 교회가 심각하게 잘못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는 이 노회가 있고 그 다음에는 총회가 있는 것입니다. 총회가 하는 일은 뭐 목사나 장로를 고시를 시취하고 안수하는 이 중요한 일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교리의 확정이에요. 이 바른 교리 확정. 그래서 지금 바울과 바나바 여러 유력한 사람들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서 거기서 이제 소위 공회를 열어서 바른 교회를 확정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올라갔습니다. 사 절 보실까요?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자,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며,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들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임마누엘이 되셔서 행하신 놀라운 이 기적과 표적들을 다 간증했단 말. 근데 놀라운 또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한 사람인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도 참소합니다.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걸 주장하는 거예요 지금.
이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죠. 여기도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렇게 또 참수하는 것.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유대인들은 조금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할례는 절대적이죠. 우리가 배운 대로 이 할례는 언약 백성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그 언약에 참여하고 모든 이 죄와 불결함에서 깨끗함을 받는 그런 의식이에요. 그래서 사내 아이가 난 지 팔 일 만에 사내 아이의 양피 끝을 어, 잘라서 하나님의 백성된 표시를 내놓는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방인들은 할례 없는 자라고 얼마나 비난해요. 할례 없는 자들이라고 아주 비난하는 사람들인데 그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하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물론 과거에 할례를 받았어도 예수를 진실로 자신의 구주로 믿으면 구원을 받지만 그 할례가 구원의 전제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건 다만 믿음으로 되는 것이지 행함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행함이라는 것은 이미 믿고 구원 얻은 자들에게 말하자면 가르칠 도리란 말. 아니 지금 구원도 받지 못했는데 무슨 행함을 강조하는 말이야. 그걸 잘 알아야 돼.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다는 전제하에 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책망도 받고 교훈도 받는데 그것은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한 것이지 구원받고 의롭게 되는 것은 다만 예수를 자신의 개인적 구주로 주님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은 것인데 유대에서 내려온 이 율법주의자들, 오늘 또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올라가 보니까 그 바리새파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방인에게 할례를 주고 모세 율법을 지켜야, 지켜야 된다니. 아니 믿음으로 구원받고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어떤 다른 전제 조건도 동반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육 절에 보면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인 거예요. 이 모임이 이제 최초의 예루살렘 공회고 모임, 예루살렘 회의인데 많은 변론이 있는 다음에 이제 좀 지도자급 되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발언을 하는데 그 첫 번째 발제자가 베드로예요. 두 번째는 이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야고보, 즉 예루살렘 교회 목사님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 야고보가 발언합니다. 베드로의 발언의 요점은 그거예요. 하나님이 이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이방인 고넬료가 복음을 듣고 회심하는 놀라운 사건이 등장하는데 그가 이 욥바에 있는 피장 시몬의 집에서 기도하다가 대낮에 환상 가운데 큰 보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네 경지가 묶여가지고 내려왔다 올라갔다는 걸 세 번이나 반복하는데 그 보자기 안에는 각종 가증한 짐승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 들려오는 소리, 천사의 소리가 베드로야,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다 잡아먹어라 말하니까 베드로가 아, 이 속되고 거짓된 걸 어떻게 잡아먹습니까? 그러니까 율법에 선민이 먹지 말아야 할 짐승들이 거기 가득 찬 거예요. 그걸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 환상 본 이후에 즉각적으로 자기 집에 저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가 보낸 사자들이, 사신들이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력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자기가 뭐 이방인에 대한 포용력이 있는 사람도 아닌데 그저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심을 따라 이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고, 그야말로 고넬료 집에 그야말로 제이의 오순절과 같은 놀라운 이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 다 체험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이렇게 받으시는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후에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나온 사람들 때문에 이방인들과 같이 음식을 먹다가 돌아서는 그런 외식을 범하기도 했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 베드로의 발언의 요점은 하나님이 나를 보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했고 성령께서 우리 유대인과 차별하지 않고 그들도 예수를 믿게 했다. 하나님이 이렇게 차별하지 않는데 이 무거운 멍에를 이방인들에게 둬서 구원 얻고 의롭게 되는데 무슨 율법의 준수나 할례 행위가 필요하냐. 담대하게 얘기해 나갔고, 두 번째 발제자는 바울이요. 바울과 바나바는 성령 충만해서 실제로 저, 어, 이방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고, 자기들도 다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이 전달된 이 복음을 이방인들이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걸 실제 체험한 체험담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발제자는 야고보예요. 십삼 절 말을 마치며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했으니, 여기 시몬은 베드로의 옛 이름입니다. 옛 동료 시몬의 말을 인용하면서 자신은 이제 구약성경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말세에 다윗의 장마를 일으킬 때 그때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 이방인들도 다 들어와서 이 하나님 나라에 말하자면 왕국에 들어오게 될 것이다. 이걸 예언하심으로 어, 베드로의 말을 이 확언해주고 또 선교사로서 실천적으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한 이 바울과 바나바의 말을 동의하면서 성경을 인용하면서 이거야말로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것이 그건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데인데, 예언한 것인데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확언하면서 결론을 이렇게 맺습니다. 십구 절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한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 잘못된 교리를 강요하는 것은 성도들을 그 괴롭게 하는 거예요. 이 바른 진리를 들으면 아멘이 된단 말이에요. 영적 공감이 되고, 근데 엉뚱한 소리 하면 한숨이 나는 거예요. 괴롭, 괴롭게 만든단 말이에요. 오늘날도 교회가 성경을 증거하고 바른 진리를 선포해서 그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은 영혼의 양식이 돼야 되겠는데 엉뚱한 자기 얘기 나오고 자기 자랑이 나오고 뚱딴지 같은 소리하면 탄식하는 거예요. 괴로워. 그 시간에 거기 앉아있는 게 괴롭다고. 이게 교회 타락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 잘못된 교리가 들어왔을 때, 들어왔을 때 교회는 혼란스럽고 여기 다툼과 변론이 심하고 괴로우며 이 문제를 바로 잘못된 걸 교정해 나가는데 개교회가 이거 해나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총회나 공회가 모여서 이 바른 교리의 확정을 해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내일 우리 총회로 모입니다. 뭐 여러 가지 뭐 헌법적 이 결의라든지 이런 확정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결정돼야 되지 않겠어요? 미국에서 제일 큰 교단이 에스비씨라고 하는 남침례 교단이, 가장 보수적이고 건전한 교단이, 릭 워렌이라고 하는 목적이 이끄는 삶의 저자 릭 워렌이 최근에 여성 목사 안수를 주장했다가 그 릭 워렌 목사를 추종하는 수백 개의 교회가 남침례 교단으로부터 제명 출교당합니다.
또 미국에는 이 연합감리교단이 있습니다. 뭐 유엠씨라고도 하는 유엠씨, 연합감리교단. 여기는 한 뭐 한 육천 개 교회가 이탈됐다고 하는데 그 원인은 이 동성 결혼, 동성 결혼을 받아댔다는 교회가. 이거 이 다 옳지 않은 교리잖아요. 비성경적인 것이 교회가 들어오니까 교회가 혼란이 되고 찢어지고 각종 다툼이 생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른 성경, 바른 진리, 바른 교리를 가르치고 확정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데 이거 개교회가 어떻게 하냐면 지도자들이 타락하면 이건 다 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공회가 모이게 됐고 아주 질서정연하게 그 리더격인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실제 체험한 것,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 말하자면 증언한 것을 들어서 확정하면서 어, 이방인들도 다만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모두가 다 찬동하고, 다만 율법을 숭상하고 중시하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원만한 교제와 화합을 위해서 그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일선교회에 통고하는 것으로 회의를 마치게 됩니다. 뭐 우상의 더러운 거는 우상숭배니까 이건 뭐 제일 계명을 다 위반하는 거니까 오늘날도 다 당연히 지켜져야 되겠죠. 음행, 이건 제칠 계명의 위반입니다. 아마 음행과 우상숭배는 니골라당처럼 당시에 같이 행해졌을 수도 몰라요. 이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여기에 대해서는 오늘날도 갑론을박이 많아요. 목매어 죽인 것은 피를 빼지 않고 죽인 짐승의 고기를 먹지 말라는 건데, 마지막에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건 피를 먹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직접 피를 막 먹질 않습니다. 또 먹는 게 좀 찝찝하기 때문에 안 먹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담대하게 먹더라고. 이 구약의 그 의식적인 율법의 율법이 다 폐지됐습니다. 그래서 나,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되면 좀 설명을 하겠지만, 율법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는 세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이 의식법, ceremonial law 이고, 두 번째는 시민법 혹은 국가법, civil law라고 합니다. 이건 사회법인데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도덕법, moral law입니다. 이 moral law는 그 대표적인 것이 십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의식법이나 시민법은 다 폐지됐어요. 지금 뭐 양 잡아서 제사 드리는 의식 하지 않잖아요. 왜? 유월절 양의 실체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을 믿는 게 유월절 지키는 거예요. 재판법과 같은 이 시민법은 구약 이스라엘의 그 신정국가를 유지하기 위한 한정적인 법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심으로 다 폐지된 거예요. 음식의 규례도 마찬가지. 다 폐지됐다. 요새 뭐 장어 안 먹는 사람한테 비늘이 없다. 또 없는 어떤 사람은 없어서 못 먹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건 의식적인 거자 잘 잡수시면 돼. 어느 분이 나보고 아 자기는 비늘 있는 고기는 안 먹는다니. 그래서 어느 날 고등어를 먹었다는 거예요. 고등어는 비늘 없이 보이지만 사실 자세히 보면 고등어도 비늘이 있거든. 여보시오, 고등어에 비늘이 있다고 자세히 보라고. 그러니까 웃더라고. 그다 웃길 일이야. 그래서 피를 먹는 것이 옳은 것인가 옳지 않은 것인가. 이병기 목사님은 강력하게 피를 먹지 말라 이렇게 가르쳐서 성도들로 하여금 혼동이 없게 해놨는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 의식법은 다 폐지가 된 거예요. 그래도 우리 요 집에, 요 뒷집에 가면 순대국집 있는데, 그 순대국집 간데 우리 요신승 전도사, 이재하 목사 이런 사람들은 순대를 잘 먹어. 우린 좀 찝찝해가지고 안 먹고 그 해장국에도 순대 빼고 주라고 이렇게. 근데 뭐 뺀들 이미 다 국물에다 우러져 있는데 먹은 거나 다름없는 거 아니에요. 그게 웃긴 소리지 말하자. 거기에 대해서는 자기 신앙 양심에 따라 행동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방인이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것. 이걸 확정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교회가 아주 든든하고 기뻐하고 평안합니다. 거기 한번 보세요. 이제 편지하는 거 각 교회다, 지방교회다. 삼십 절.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아까 그 내용을 편지한 거예요. 읽고 그 이러한 말을 기뻐하더라. 이 바른 교리를 우리가 들을 때 심령이 기뻐해요. 또 교회가 바로 어, 부흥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어, 이 일을 위해서 총회로 또 모이는 것. 우리가 어, 이 이신 듣고, 이건 그 만고불변의 진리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미르게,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런즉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기도합시다. 우리.